안녕하세요. 강화천하부동산입니다. 이번에는 강화군 어, 선원면 창리에 있는 황토 전원주택 한 채를 소개하고자 합니다. 매매 대상 주택은 바로 이 주택이 되겠고요. 현재 이 보이는 이곳이 이 주택의 주차장이 되겠습니다. 주차 약 여섯 대 정도 될 수 있는 넓은 공간으로 되어 있고요. 옆에는 텃밭이고 앞에는 마당으로 구성되어 있는 그런 주택이 되겠습니다. 현재 이 주택은 황토 벽돌로만 지은 아주 굉장히 견고하고 단열이 잘 되는 좋은 천연 자연주택입니다. 그리고 지붕에는 이렇게 점토 기와를 수입 기와를 수입해서 얹은 그런 주택이 되겠습니다. 주택 전체가 아주 굉장히 고급 자재들만 사용해서 지은 주택이고요. 내부 기둥도 이렇게 원목 멀바우 기둥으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주방도 이렇게 굉장히 깔끔한 한샘 주방으로 아일랜드 식탁까지 전부 다 구성이 되어 있고요. 또 천등에는 이렇게 시스템 에어컨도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 가지로 신경을 굉장히 많이 쓴 좋은 주택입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양옆에는 이렇게 다 벽체들이 다 황토 벽돌로만, 순황토입니다. 여기는 이물질이 들어가지 않은 순황토 벽돌로만 이렇게 쌓아 올려서 지은 주택이라 굉장히 견고하고 좋습니다. 그리고 단열도 잘 됩니다. 그리고 이 황토에서는 원적외선이 많이 나와서 사람들 굉장히 건강에도 좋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천정에도 역시 이렇게 편백나무로 이렇게 시공이 되어 있어서 전체가 다 자연 친화, 친화적인 친환경적인 자재들로만 시공이 되어 있어서 건강주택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또한 천정 고도 굉장히 높아서 좋습니다. 삼 미터 오십 정도의 높은 천장고를 가지고 있고요. 전면에 보이는 이곳이 바로 현재 정남향입니다. 그래서 정남향 방향의 주택으로서 어, 여름에는 시원하고 겨울에는 따뜻한 아, 그런 주택입니다. 그리고 정남향 방향에 이렇게 마당이 보이고 앞에 산과 숲이 보이고 있습니다. 창호도 어, 이중 일 등급 창호를 써서 단열도 잘 된다고 합니다. 아니, 그리고 이 천장 높이가 삼 점 오 미터 정도 됩니다. 그래서 굉장히 천정고가 높습니다. 천정고가 높으면은 굉장히 갑갑하지 않고 시원하고 시원스럽고 좋습니다. 아파트는 보통 이 점 오 미터 정도 높이밖에 안 되기 때문에 굉장히 깝깝, 깝깝하고, 어, 그렇습니다. 그런데 이 전원주택은 삼 점 오 미터면 거의 두 배가 좀 안 되는 높이의 천정고를 가지고 있어서 개방감이 있고 굉장히 좋습니다. 그러면서도 어, 단열은 잘 되는 자재들로만 했기 때문에 아파트 못지않게 단열이 잘 되고 따뜻하다고 합니다. 현재 이, 예, 주택의 이 뒷부분은 현재 다용도실로 이렇게, 예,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는, 아, 보일러, 가스 보일러입니다. 추후에 도시가스가 들어오면은 도시가스로, 어, 변경, 변경, 변경할 예정이고요. 아, 여기에 세탁기라든지, 예, 또 각종 주방 기물을 넣을 수 있는 넓은, 어, 다용도실 공간을 뒤에 만들어져, 어, 나, 만들어 놨습니다. 아, 그리고 이 벽체 기둥들도 전부 다, 아, 원목 기둥으로서 세워져 있고요. 아, 여기는 이제 작은 방이 되겠습니다. 여기도 역시 남향 방향에, 예, 해가 잘 드는 방향으로 마당이 잘 보이는 구조로 되어 있고요. 예, 예, 그리고 여기는 또 안방이 되겠습니다. 아, 안방이 되겠고요. 안방도 역시, 예, 이렇게 남향 방향으로, 어, 마당이 잘 보이고, 어, 이렇게 앞에 풍경이, 예, 잘 보이는 그런 구조로 되어 있고요. 여기는 드레스룸이 되겠습니다. 어, 작은 방만한 넓은 크기의, 예, 드레스, 드레스룸이 이렇게, 예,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아, 그리고, 아, 여기는 안방 화장실이 되겠고요. 예, 이렇게 보시면은, 아, 벽면에, 예, 모두 벽면마다, 아, 창호 한지로 이렇게, 예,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전체 방이 다 한지로 이렇게 되어 있어서 모양이 이렇게 한지 모양 같이 보이시죠? 그래서, 어, 친환경 자재로 황토 벽들에다가, 아, 화학 제품에 들어가지 않은 한지로 이렇게, 예, 벽, 어, 도배를 했기 때문에, 예, 여러 가지로, 어, 친환경적이라 여러 가지 유해 물질이 나오지 않고 건강에도 좋은, 예, 그런 주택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여기도 역시, 예, 천정에 시스템 에어컨이, 예, 설치가 되어 있네요. 그리고 여기는 세면대가 전실에 있고, 어, 예, 그리고 안에 이렇게 욕실 겸 어, 화장실이 되어 있습니다. 여기가 아, 안방 화장실이 되겠고요. 아, 외부 화장실이네요. 음. 그리고 이제 아, 다락방으로 올라가겠습니다. 다락방도 어, 상당히 큽니다. 어, 그래서 아, 이 다락방 역시 예, 사람이 어른이 서서 걸어 다닐 수 있는 아, 천정 높이가 됩니다. 가운데 쪽이죠. 양쪽 가에는 역시 좀 낮습니다만은, 예, 여기는 아, 사람이 어른들이 걸어 다닐 수 있는 높이의 천정고가 됩니다. 그래서 다락방이지만 상당히 이용하기 좋고요. 예, 창문을 통해서도 이렇게 예, 밖을 예, 내다볼 수 있게끔 되어 있네요. 예, 그리고 여기 또 조그만 다락방이 또 하나 있습니다. 어린이 다락방입니다. 이 다락방도 역시 한 두세 평 정도 되는 공간이고요. 어린이들이 굉장히 좋아하는 그런 공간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층 다락방이 두 개, 일 층 방이 세 개, 화장실이 두 개인 그런 구조로 되어 있는 주택이 되겠습니다. 예. 주택은 현재 예, 단열이라든지 여러 가지로 구성이 잘 되어 있고요. 어, 이렇게 문도 전통 창호 문살로 어, 되어 있어서 어, 정감이 있고 어, 굉장히 아름답게 예, 보입니다. 이런 부분도 다 신경을 많이 써서 지은 주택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어, 이 주택은 어, 지붕 기와도 스페니쉬 기와로서 어, 수입 기와를 써서 어, 이렇게 예, 올렸습니다. 이 스페니쉬 기와는 점토 기와입니다. 황토로 구워서 지, 어, 만든 기와이기 때문에 여기도 역시 친환경 어, 어, 지붕이라고 볼 수가 있겠죠. 이쪽 부분이 이제 앞으로 어, 텃밭으로 사용될 공간이 되겠습니다. 외부 수전도 어, 이렇게 시공이 되어 있고요. 음, 펜스도 이렇게 다 이쁜 걸로 아, 어, 고급스럽게 잘 시공이 되어 있네요. 아, 앞에 보이는 산과 옆에도 산, 뒤에도 산입니다. 이렇게 숲속의 전원마을, 아주 경치 좋고 어, 남향의 좋은 주택이 되겠습니다. 아, 여기는 이제 앞마당, 잔디마당이 되겠습니다. 아, 이런 잔디마당들도 너무 넓다 보면은 관리하기가 굉장히 힘듭니다. 아, 적당한 크기로 어, 이미 이렇게 시공이 잘 되어 있습니다.
아, 현재, 예, 이 주택은 바로 이 대지 위에 세워진 주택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어, 여기에 주택이 되겠고요. 아까 거실창이 이렇게 나 있었습니다. 거실창에서 바라보면 이쪽이 예, 정남향입니다. 그래서 이 주택은 정남향 주택이 되겠습니다. 여기가 올라가는 아, 도로가 되겠고요. 여기가 이렇게, 예, 대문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가 아, 주차 공간이 되겠습니다. 약 여섯 대 정도 될 수 있는 주차 공간이 되겠고요. 이쪽이 추후에 텃밭으로 쓸 공간이고, 여기 앞에가 아, 현재 잔디마당으로 이렇게 예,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현재 이 주택은 강화군 선원면 창리에 위치한 주택이고요. 남향주택이고, 어, 황토벽돌로 지은 황토주택이 되겠습니다. 이 대지가, 이 자체 대지가 백오십삼 평입니다. 그리고 여기 올라오는 이 도로가 스물세 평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도로도 다 등기가 됩니다. 그래서 등기 면적으로 백칠십육 평, 총 토지가 백칠십육 평의 주택이 되겠고요. 아, 주택이 사십 평입니다. 이천이십사 년도 올해 건축한 건물이고요. 황토 벽돌 주택이 되겠습니다. 일 층이 삼십오 평, 방이 세 개, 드레스룸, 또 화장실 두 개, 넓은 거실과 또 다용도실이 있습니다. 다락방이 두 개입니다. 아, 오 평, 세 평 해서, 어, 두 개가 되겠고요. 작은 거 하나, 큰 거 하나. 그리고 현재 여기는 도시가스 예정지역입니다. 그래서 여기에 이미 도시가스관이 다 묻혀져 있습니다. 그래서 추후에 도시가스가 여기, 어, 강화읍에서 인입이 되게 되면은 바로 개통이 가능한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어, 도시가스가 들어오면 굉장히 큰 이점이 있습니다. 연료비도 절약이 되고, 어, 여러 가지로, 어, 생활 환경이 좋아집니다. 시스템 에어컨이 세 대가 있어서 천정형으로, 어, 다 되어 있어서, 어, 좋습니다. 그리고 현재는 엘피지 난방입니다. 어, 창호도 일 등급 단열의 창호로서 이중 창호입니다. 아, 단열이 아주 잘 돼서, 어, 겨울에도, 어, 춥지 않고 여름에는 따뜻, 아, 아, 겨울, 여름에는 시원한, 예, 그런, 어, 주택이 되겠습니다. 강화터미널, 종합병원, 마트, 약국, 그리고 시장, 전통시장 다 차량으로 오 분 거리에 이내에 있습니다. 특히 이런, 어, 농촌 마을의 시골 주택들은, 전원주택들은, 어, 병원이 가장 중요합니다. 그래서 여기 병원까지 차량으로 약 삼 분 거리에 있습니다. 종합병원까지. 이런 부분도 큰 장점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위급할 때는, 예, 병원으로 바로 갈 수 있는 거리가 삼 분 이내에 있는 것이, 예, 가장 좋다고 합니다.
아, 산 아래 언덕 위에 남향으로 자리 잡은 숲속의 전원마을 주택입니다. 그리고 황토벽돌로 지은 경, 건강한 주택이 되어 있고요. 아, 벽지도 역시 한지로 이렇게 시공해서, 어, 그 여러 가지로, 어, 화학 그런, 어, 가스가 나오지 않고, 어, 그렇게 건강하게 생활할 수 있는, 어, 자재들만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현재, 에, 급매매가는 사억 구천만 원입니다. 가격도, 어, 굉장히 좋습니다. 이런 황토주택은 보통 평당 천만 원에서 천이백만 원 정도 들어갑니다. 아, 그래서 사십 평만 잡았을 때 사억입니다. 예, 건축비만 사억이 들어간 주택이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 더군다나 이 토지는 여기가 평당 보통 백이십만 원에서 백오십만 원까지 갑니다. 그러면은 여기에 백칠십육 평 하면은 아, 이것도 가격이 상당히 나갑니다. 그래서 아, 거의 여기 이렇게, 예, 건축비에 가까운 매매 가격이라고 볼 수가 있겠네요. 그래서 가격 면에서도 굉장히 큰 메리트가 있는 좋은 주택입니다. 아, 이렇게 좋은 산이고 산이고 숲이고 앞에도, 어, 숲이 보이고 나지막한 산이 보이고 여러 가지 좋은 위치에 또 이렇게 좋은 자재로, 어, 예쁘게 잘 지어진 주택, 가격도 좋은 주택입니다. 아, 이런 기회에, 예, 이런 주택 하나 장만하시면은 뭐 별장으로도 써도 손색이 없을 만큼 좋은 주택입니다. 고급 주택이죠. 아, 하나 장만하시면 좋으리라고 보이, 보여집니다. 은행 융자는 매매가의 오십 퍼센트 정도가 가능합니다. 이 부분은 참고해 주시면 좋겠고요. 아, 이 주택에 대해서 문의사항이 있으신 분들은 아래 전화번호로, 어, 전화 주시면은 언제든지 현장 안내해 드리고, 어, 주택 내부도 또 이렇게 예, 보여드리겠습니다. 아, 좋은 주택, 좋은 가격에 나왔으니까, 아, 많은 관심 가져주시고, 어, 자주 방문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